자, 다음은 시그마 성질을 물어보는 문제죠. 다음 값이 20일 때 요거 정리 좀 해볼까요? 전개하면은 시그마 k equal 1에서 10까지의 ak의 제곱이 될 것이고, 괄호 안에 정리하면 플러스 2ak 플러스 1이 되는 거죠. 이렇게. 그놈의 값이 지금 50이다가 되어 있는 거고, 이렇게 시그마 분배법칙 수가 하나씩 다 분배하면은 시그마 k equal, 다시 한번 적어보지. K equal 1에서 10까지의 ak의 제곱이 되고, 플러스 상수 2는 밖으로 튀어나오고 이렇게 쓰고 있겠네. 시그마 k equal 1에서 10까지의 ak가 되고, 이렇게 더하기 시그마 k equal 1에서 돼가지고 10까지의 1 이렇게 되는 거죠. 왜 값이 50이 되는데, 자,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요 값이 20이라고 알고 있잖아. 주어진 문제에서 해줬네. 그럼 요게 얼마나? 요게 20이죠. 20. 그렇죠? 요 값이 20이야. 자, 적어보자. 이건 20이 되고, 그 다음에 내가 지금 구하고자 하는 게 요거지. 요 세모 박스, 요 전체 값을 구하는데, 요게 지금 내가 원하는 값이잖아. 그래서 20. 결국 요렇게 적으면 되겠네. 식은 바로 적을게요. 20 더하기 2 곱하기 세모 박스가 되고, 내가 알고 싶은 거 그놈 더하기 상수는 1이 10개 있다는 뜻이고 두 개 곱하면 되겠죠. 10이 됩니다. 그러니까 50이 되겠네. 이렇게. 그래서 요 값은 30이 넘어가면 20이 되고, 요게 10이 된다는 거 확인했겠죠. 요거 10이네, 10. 이렇게 해서 등식을 만족하는 세모값은 10이 되겠습니다.